여기 이렇게 나오네. 이건 버거 패티나 벌써 야미. 요거트 보고 있어?
음.
여기 치즈케이크 그거 우리 있지 않았어?
어.
그, 그거 한번 먹어보고 싶었는데. 맨날 돈이 없어서 못 사 먹던. 어, 저기 있다. 레이어 치즈케이크 한번 사 먹어보자. <laughs> 그러면 오늘은 아이스크림 대신에 이걸로 사야겠어.
가자. 예.
아이스크림 딱히 먹고 싶은 게 없어가지고. 뭐가 있나? 어, 야, 이거 맛있는 거 있네. 하나 사자.
어, 여기 있다.
오늘 아주 꽉꽉 차 있는데?
바게트?
바게트랑 이거랑 하나씩 사자. 어때? Field and Fire, 우리 동네에 있는 로컬 빵집, 맛집.
Multigrain. 하나만 사자.
이건 안 사고?
음.
그래?
오래되면 딱딱해지니까. 아니면 얘를 아니 냉동실에 두 개가 없어.
다음번에, 어, 다음번에 사자. 어, 이거나 좀 살까? 다크 초콜릿 있나 아마. 어, 하나씩 살 거예요. 저 이것도 세 개 사려고요. 우리 이거 조, 잘 먹었잖아, 저번에. 우리의 produce bag.
터질 것 같습니다. 오, 박살났어.
아니, 좀 큰.
아니구나, 여기가 여기구나.
아, 깜짝이야. <laughs> 좀 큰 produce bag 없어?
없어. 우리 지금 조금
카트에다가 다, 닿지 않게 해주세요. 어.
나가야 돼.
어디?
나중에 이제 신상 보호라기보단
이쁘게 나오면
<laughs> 다들 이제 아 이제 별로 크게 뭐 문제.
Bridge Street. 이곳은 Medical Mile이라고 불리는 곳입니다. 병원들이 이렇게 쭉 줄지어 있지요.
너 말 왜 목소리 그렇게 바꿔? 안 해봤어.
Medical Mile에서는 이렇게 달리기를 하기도 한답니다.
아니 왜 그렇게 말하세요?
지금 빨래를 우리가 건조를 하러 가야 해서
심지어 빨래방에 그 거금
laundry room 출발하고 있습니다.
Laundry room.
Right here, Curtis.
아, 이거 몇 분 해야 돼? 우리 거의 오십 분 하지? 고마워. 대박. 오른쪽으로.
우와.
어, 너무 예쁜데? 근데 진짜.
이거는 아까 전에 그리고 dairy free 모짜렐라를 너도 뿌려줘? 아니면 한쪽에만 뿌릴까?
둘 다 뿌려.
이렇게 좀 뿌려서. 됐어? 더 뿌려?
이렇게 쫀득이 같이 뿌렸어?
얼마 없던데?
어머, 오빠 다 뿌렸는데.
어, 깜짝아. 뭐야? 끝이야?
응.
이건 우리가 어제 먹었던 무섭게 생긴 맥주. 귀엽게 생긴 맥주.
왜?
거의 씨도, 씨도 잘라버리는 수준이었어.
몽글몽글하다.
커피?
커피가. 좋은 사람 있으면 나도 좀 만나자. 좋은 사람. 어, 지금 먹었어? 말한 거. 십일화 다 안 봤어?
너 요렇게 먹고 지금 다 먹었다고 한 거니? 왜, 왜?
거의 지진 났어.
아, 그랬어?
먹어봐.
응?
이게 뭐라 그랬지? 문명?
운명.
문명 여섯 번째 거지?
음.
아, 지금은 날씨 좋다. 바람. 아까 점심을 너무 늦게 먹어서 저녁은 almond milk, 요거트, alternative. 음, 엄청 맛있다. 먹어볼래?
음.
그래서 뭔가 잘 돼가는 것 같아?
모르겠어.
정찰병이 여기로 왔구나.
여기로 와야 되는데 내가 잘못했다.
다시 시작해. <laughs>
아이고 아이고 또, 아 내가 자꾸 잘못 눌러갖고 자꾸 도시를 막 만들어 내가 그냥.
왜, 왜, 왜? 여기 아무것도 없네. 어, 어떻게 해야 돼?
뭐 망했지 뭐 여기서 해야지 이렇게.